속보입니다. 달팽이가 나타났습니다.
맞아.
삼겹살을 먹으라고 하다가 나왔습니다.
맞아.
상수에
엄마 못생김.
상 싸먹으라고 했는데 나타났습니다.
오빠가 미웠다.
오늘의 결론, 달팽이는 풍천이 움직인다.
오빠.
달팽이 하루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2탄에서 만나기 전에 아직 안 끝났어요.
오빠.
잠깐만 눌러 만드는 게 나아요.
오빠 못생김. 펭귄.
과연 어떻게 하죠? 대충 이렇게 집을 만들었는데
나오려고 해 자꾸.
하고 나오라고 합니다. 한번 달팽이 보여주겠습니다.
밥 먹고 있잖아.
오,
여기야 밥 먹고 있습니다.
오, 이렇게. 오케이. 오케이, 1분 넘었고요. 거의 이 정도면 이제 렁일 겁니다. 네.
여기 뭐 있어?
천만씩 머리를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군의 하루, 우리의 시야 정말 못생겼어.
엄마 얘도 이거 먹고 있어. 네.
다람쥐 어디 있지요? 여기 있죠. <laughs> 시아바분 멍청이!